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맥문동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맥문동은 우리나라 전역에 그늘진 곳에서 잘 자라는 백합과의 다년생 초본입니다. 동아시아 지역에 여러 종류가 자생을 하는데 우리나라에는 맥문동, 개맥문동, 실맥문동이 자생하고 있습니다. 맥문동이라는 이름은 조금 있다가 제가 이거 뿌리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가늘게 생긴 실뿌리가 보리와 비슷하고 겨울에도 시들지 않는다고 맥문동이라고 부르게 됐답니다. 보시는 것처럼 겨울에도 상록으로 푸르름을 유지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공원에도 많이 심고요, 화단에 관상용으로도 많이 심습니다. 보라색의 꽃이 이뻐서 아파트 단지에도 많이들 심는 추세입니다. 요즘에는 날이 좀 쌀쌀해져서 그런지 미세먼지가 그렇게 많이 안 보이는데요. 가끔씩 그래도 미세먼지 나쁨 수준, 아주 나쁨 수준도 몇 번씩 보이고 했고요. 이제 내년으로 넘어가면 이제 봄이 되고 그러면 미세먼지 기승을 부리는데, 이 맥문동이 폐질환, 기관지 질환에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맥문동을 뿌리도 캐보고 맥문동이 어디에 좋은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뿌리를 한번 캐보고 어떤 모양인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맥문동 보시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실뿌리는 보리의 뿌리하고 비슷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맥문동의 맥은 보리맥자를 씁니다. 그리고 약으로 쓰는 거는 이 실뿌리가 아니고 여기 보이시는 이 알뿌리 있잖아요. 이 알뿌리를 쓰시는데, 자, 쓰시게 되면 많은 분들이 아시는데 맥문동, 천문동 그런 뿌리들은 갈라보시면 잘 보이나 모르겠는데 중간에 하얀 심이 있어요. 요 심 보이시죠? 이 심을, 자, 거심 작업이라는데 요 심을 요런 식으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 심을 제거하지 않고 사용을 하게 되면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어지럽고 호흡 곤란도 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심을 제거하고 사용해야 되는 것이 맥문동입니다.
맥문동을 꾸준히 드시게 되면 호흡기 질환을 개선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 여러 종류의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오피오포곤이라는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 진액이 부족해져서 생기는 마른 기침, 가래도 없이 마른 기침 많이 나잖아요. 마른 기침이나 기관지염 치료에 탁월한 도움을 주며 폐의 기능을 도와서 만성 기침에 상당한 도움을 주는 것이 맥문동입니다. 또한 맥문동은 항암작용이 뛰어난데요. 이 맥문동의 성분 중에 베타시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있고요. 스티그마스테롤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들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고 혈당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켜준다고 합니다. 또한 스페케토사이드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에서 암세포가 발생하고 성장을 할 수 있는 그 여건을 완전히 억제시켜주는 효과가 탁월하다고 합니다. 위장 건강에도 맥문동이 도움을 주는데요. 위의 기운을 도와주고 우리 몸속에 진액을 생성시키는 이 위생진의 효과가 있어서 위뿐만 아니라 폐의 열도 식혀주고 위장의 열을 제거하는 효과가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위 점막을 생성시켜주고 위장을 보호해서 이 위염 증상을 완화하는데도 도움을 주는 것이 맥문동입니다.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데 맥문동이 상당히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성 호르몬과 같은 작용을 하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이소플라본은 골다공증, 안면홍조증, 우울증을 개선하는데 도움을 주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맥문동이 이뇨작용을 원활하게 해서 우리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시켜 주기 때문에 소변을 잘 보지 못하시는 분들이나 잔뇨감을 느끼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맥문동을 꾸준히 드시게 되면 이 맥문동에는 자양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큰 병을 앓고 난 분들, 그리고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감기가 걸려도 한 번씩 앓고 나면 기력이 쇠해졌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각종 큰 병, 질병을 앓고 난 후에 기력이 없어지거나 어지러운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요. 소화를 시키는 작용이 뛰어나서 노약자들이나 어린이들, 큰 병 후에 회복을 하는 분들에게 사용하면 아주 좋은 약재가 맥문동입니다.
구하기도 쉽고 특별히 독성분이 없어서 오랫동안 드셔도 무방한 것이 이 맥문동인데요. 부작용도 있어요. 독은 없지만 부작용이 있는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캐면서 보여드린 그 뿌리 안에 있는 심지를 제거해야 됩니다. 반드시 제거해야 되는데 이거 제거 안 하면은 두통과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증상이 있습니다. 이 맥문동 자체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평소에 몸이 차거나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좀 복용하시는데 주의를 기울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찬 성질의 약재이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 폐나 위 같은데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맥문동이기 때문에 꼭 내 몸이 냉한지 따뜻한지 확인하시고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저의 놀이터에 자연적으로 크고 있는 맥문동이 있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미세먼지 많고 공해가 굉장히 많은 이 겨울철에 마른 기침 나시고 기관지 안 좋은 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약재이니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뫼곳간은 우리나라의 전국 방방곡곡에 있는 들과 산에 있는 모든 것을 들뫼곳간에 차곡차곡 채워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공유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들뫼곳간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